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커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이번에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옹이라고 합니다. 이름은 옹이라고 해요. 집사께서 전해주기 원하신 메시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하면서 지내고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어디에 있는지도 궁금하다 하셨어요. 잉태돼서 지상에 있는지 아니면 아직 고양이 별에 그대로 아직 남아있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잉태가 되었다면 언제쯤에 태어나게 되는지도 물으셨습니다. 또 다른 문제로는 잉태되지 않았다면 언제 잉태가 되는지도 물으셨어요. 그리고 여자애로 태어나는 것이 맞는지 그 계획이 그대로 있는지 물으셨고요. 백돌로 돌아오기로 했는데 그대로인지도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요청의 말 남겨주셨고요. 교감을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 영상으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옹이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먼저 보이는 모습은요, 부지런히 몸단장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내가 마주보고 이렇게 보고 있는데 신경을 안 쓰는 것 같이 보였어요. 가만히 계속 지켜보고 있는데 정말 열심히 구석구석 닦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보였어요. 마치 여행 가기 전에 준비하는 듯한 그런 모습처럼 보였습니다. 옹이 안녕 하고 인사를 건네는데요. 무언가 계속 닦고 있는데 슬쩍 저를 한번 쳐다보고는 계속 같은 행동을 하고 있었어요. 엄마가 남겨준 메시지 전해줄게 라고 하니까요. 그제서야 조금 저보다 높은 시선이 있었는데요. 조금 내려와서 좀 가까이 마주할 수 있었습니다. 잘 들어보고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이야기 부탁해 라고 방문한 목적을 전했습니다. 엄마가 이쁜이 뭐하고 있는지 잘 지내고 있는지 궁금하다 하시는데 라고 물었습니다. 세상에서처럼 무언가를 해야 하는 그런 상태에 있지 않아요. 내가 바라보는 것은 따뜻함이 가득한 곳에 있으며 나도 그 따뜻함 안에 하나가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애써 무언가 하고 있지 않아요. 나는 따뜻함이에요. 라고 합니다. 네, 말 그대로 따뜻함이라고 합니다.
지금 어디에 있을까? 잉태된 것일까? 라고 물었습니다. 이미지는 있었는데요. 이미지는 분명했어요. 농부가 씨를 심고 있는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잉태되었다 라고, 네, 잉태되기 시작했다? 이렇게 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언제쯤 태어나게 될까? 라고 물었습니다. 이것도 빠른 이미지가 보이는데요. 숫자 4개가 나란히 있었어요. 1111. 이 1111은 굉장히 저에게는 의미가 있는 숫자예요. 또 제 유튜브 등록 메일이 바로 1111이 붙어 있거든요. 또한 1111은 엔젤 넘버라고 해서 굉장히 중요한 의미이기 때문에 저는 이 숫자를 굉장히 다시 보는 걸 되게 반가워하거든요. 그런데 1111이 또 이게 바로 보이는 거에 보여서 11월이라고 대답을 드릴 수도 있고요. 또는 11월 11일일 수도 있겠다라고 대답을 드릴 것입니다. 그러나 날짜에 너무 무언가 그렇게 연연하지는 마세요. 매우 중요한 정보이긴 한데요. 그것이 어쩌면 함정이 될 수도 있어요. 그거 날짜 때문에 굉장히 괴로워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중요하게 참고는 하되 그게 정확한 날짜는 아니다라는 것 항상 내 마음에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 아, 이때쯤이겠구나 정도로 정보로만 알고 계셔야 돼요. 어떤 숫자에 너무 현혹되지 마세요. 저도 뭔가 보이는 것을 전해드리는 것이 이게 맞는지 틀리는지를 알면서 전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요. 그래서 너무 그 숫자에 현혹되지 마세요. 네. 그러나 보였던 건 11, 1111이 4개가 나란히 보였습니다. 그래서 11월 달이겠구나라고 대답을 드릴 수 있고요. 더 정확하다면 11월 11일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자로 태어나기로 한 계획은 그대로일까? 라고, 네, 그렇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미지가 있었는데요. 긴 속눈썹 그리고 하얗고 긴 손가락을 볼 수 있었어요. 여자에 대한 느낌과 이미지를 전달받았기 때문에 여자로 태어나게 될 것 같습니다. 여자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렉돌로 돌아오기로 했는데 그대로일까? 라고 물었습니다. 오늘은 다 이미지적인 정보가 되게 많았어요. 고양이들이 나란히 바로 보였는데요. 옹기종기 다 모여있어요. 한 8마리, 7, 8마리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전부 다 렉돌이었어요. 네, 그래서 렉돌이라고 대답을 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그 대답이 있어요. 음성적인 정보, 그 다음에 보이는 정보, 그 다음에 가슴으로 느껴지는 정보 이렇게 있거든요. 가슴으로 느껴지는 건 절대 안 틀려요. 무조건 그거는 틀리지 않는다고 제가 자신 있게 이야기를 해요. 왜냐하면 제가 그 마음 상태를 똑같이 체험했기 때문에 그걸 그대로 전해줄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미지나 어떤 것들은 해석이 약간 틀려질 수 있지만 굉장히 이미지는 많은 정보를 전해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미지적인 정보는 또 정확도가 매우 높은 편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저는 오늘 옹이가 저에게 전해주는 이미지들이 많아서 대답들이 대부분 이미지라서 조금 제가 수월하게 대답을 이렇게 전해드리기가 좀 편했던 것 같아요. 여러 아이들이 모여있는 모습이 전부 다 렉돌이었습니다. 남겨주신 요청의 말 전했습니다. 이제 만날 날이 멀지 않았는데 다 잊어도 기억하지 못해도 괜찮다 하셔. 엄마, 아빠 그리고 할머니 마음에는 언제나 옹이가 그 자리 그대로 있으니까 아무 걱정 말고 돌아와 달라 하시는데 라고 전했습니다. 잊지 않습니다. 그건 사라지지 않으니까요. 기억해야만 하고 필요한 순간이 있다면 난 모든 것을 다시 바라볼 수 있습니다. 물론 난 아무 걱정도 하지 않습니다. 세상으로 떠나는 모든 영혼은 걱정을 가지고 찾아가지 않습니다. 그러니 엄마야말로 아무 걱정 마세요 라고 합니다. 그런 일은 절대 없겠지만 모르는 아줌마 아저씨가 예쁘다고 또는 깎아 많이 줄 테니까 하고 데려간다고 하면 안 된다고 이야기하라고 하시는데 라고 전했습니다. 그런 상황은 처음부터 불가능합니다.
그 사람의 눈앞에 있어도 발견되지 않을 테니까요. 우리를 만나는 것엔 선착순이 아니라 마음과 마음이 연결되어야만 만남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아까도 전했지만 아무런 두려움이나 걱정이 없다는 이야기는 이 모든 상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우린 걱정하지 않아요 라고 합니다. 네, 전주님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겁니다. 이 걱정은 다 하시는 것 같아요. 혹시 못 만나면 어떡하지? 내가 못 찾거나 잘못 찾거나 여러 걱정들을 많이 하세요. 걱정, 근데 저는 그런 걱정은 안 하는데 다른 걱정을 하고 있어요. 포기하실까봐 그런 걱정을 해요. 네, 포기하면 안 되는데 라는 걱정을 하지 못 만날까봐 걱정을 해본 적은 없어요. 엄마가 포기하지 않는 이상 언제고, 네, 시기는 틀릴 수 있어도 분명히 만나게 되거든요. 저는 포기하실까봐 걱정하지 못 만날까봐 걱정한 적은 한 번도 없어요. 그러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저는 이렇게 옹이와 교감을 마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